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의 자기 돌봄과 자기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중년이 되면 가족, 일, 사회적 책임에 치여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기 쉽죠. 하지만 이 시기에야말로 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시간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이제 아이들 다 컸으니 나만 잘하면 돼. 가족을 위해 살다 보니 정작 나 자신은 돌볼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중년은 삶의 반환점입니다. 앞으로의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게 되고 운동, 식단 관리, 충분한 휴식이 필수입니다. 마음은 우울감이나 공허함을 느낄 수 있는 시기죠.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요즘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 물어보세요. 많은 분들이 자기 사랑을 이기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자기 사랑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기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우선 매일 몇 분이라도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이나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시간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자신을 과소평가하게 되지만 당신이 이룬 것들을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오랜 세월 바쁘게 살아오면서 잊고 지냈던 관심사를 탐구하는 것으로 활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사랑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없으면 나머지 어느 것도 제대로 유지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오늘부터 나를 사랑하는 일을 시작해보세요. 자신에게 주는 작은 관심과 사랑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중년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